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의 두 번째 공부의 시간입니다. 제가 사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정말 강력 추천하는 도서예요. 작년 추석쯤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때부터 사실 이 책 앓이를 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공구로 소개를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기회가 닿지 않았는데 이번에 너무 다행스럽게 저희가 300세트를 <laughs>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계명작 비룡소 클래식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특별히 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서 구매하시는 분의 선착순 구매 결제 기준으로 해서 50분께 저희가 문화상품권 2만원 증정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혹시 거기에 이제 못 들어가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다 이제 300세트 지난 후에 저희가 추첨을 해서 비룡소의 인기 도서인데요. 인기 도서 2권을 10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사실 동화책을 읽어주면서부터 쭉 이제 아이책을 같이 읽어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초등 독서의 깊이를 반드시 이 고전 명작으로 끝을 내리라 사실 작정을 했었어요. 근데 책을 저희가 이제 고전해도 그렇고 세계 명작해도 어릴 때 저희는 그렇게 많이 읽지 못했잖아요. 그게 저는 이제 지나고 나서 읽고 있으면서 늘, 아, 내가 어린 시절에 이런 거 읽었으면 내 인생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 생각을 매번 합니다. 근데 이 책들을 이렇게 보면 전체 시리즈가 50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2003년부터 2021년까지 현재까지 계속 출간이 되고 있는데 지금 50권까지 나왔고요. 무려 20년간 계속 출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비룡소 리딩 가이드라는 게 있는데 요 풀 세트에는 이 가이드가 붙어 있어요. 근데 사실 온라인 서점에서 한 권씩 낱권으로도 다 구매가 되고 이 두께에 따라서 사실 가격들이 다 다른데요. 요 안에 이렇게 책 소개를 제가 꼼꼼히 보는데 책 소개를 이렇게 보면 저자가 언제 태어난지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주로 1800년대에 태어났고 심지어 1700년대생들의 작가들도 있어서 진짜 놀랐어요. 근데 무려 100년을 넘게 사랑받고 살아남은 그런 위대한 명작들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책들을 읽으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제 고전이다 보니까 사실은 쉽지는 않아요. 일반 책처럼 아이가 창작도서를 이렇게 빠르게 하루에 읽을 수 있다거나 그런 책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책은 한 권을 가지고 저는 이제 한 달 정도를 독서를 하라고 권해드리고, 아니면 한 달에 한 2권 정도, 속도가 이제 빨라지면 그 정도 읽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다른 책들과 겸해서 읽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 안에 이제 글들을 이렇게 음미하면서 읽다 보면 글의 수준이 보이고 깊이가 느껴지는데, 이 고전들에는 어휘, 스토리, 교훈적인 면에서 일반 책들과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제가 그 책들을 보면 이제 약간 되게 많잖아요, <laughs> 종류가. 근데 책이 사실 얇다고 해서 아이에게 이 책이 쉬워서 얇은 책 먼저 줘야지, 그건 아니더라고요. 책의 두께와 상관없이 안에 글의 깊이가 가볍게 읽어지는 게 있고, 좀 어려워서 조금 시간을 두고 아, 고학년 때 읽으면 좋겠다라는 책들이 있어요. 먼저 예를 들어서 피노키오의 모험 요런 책이 있어요. 근데 저희 피노키오 다 아시죠? 만화로 많이 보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최근에 요거를 한 번 더 읽고 들었던 생각이 그때 고래 뱃속에 들어간 줄 알았는데 상어네? <laughs> 이걸 새롭게 알게 됐고요. 남편도 그 얘기하다가 고래였잖아. 모두 고래였잖아. 근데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제 피노키오의 모험은 갓 입학한 아이부터 초등 저학년 친구들에게 너무 좋아요. 학교와 공부의 의미를 알려주고, 그리고 거짓말, 선과 악에 대해서도 알려주는데, 제가 사실 성악설을 더 믿는 편이거든요. <laughs> 아이가 이렇게 교육되면서 선해지고 착해진다고 믿는 편인데, 어쨌든 이 피노키오 모험은 글들을 이렇게 읽어보면요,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제가 아이한테 읽어줄 때도 술술술술 넘어가는구나. 내가 읽을 때도 제가 한 요거 앉은 자리에서 한 2시간 정도 읽었거든요. 금방 읽혀요, 정말. 그래서 아, 이 책은 저학년 친구들이 읽을 수 있다. 1학년, 2학년 친구도 읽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제가 읽히는 방법은 먼저 이 고전들이 지금 총 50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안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챕터가 나와요. 이 챕터가 어떤 거는 정말 짧고 어떤 거는 조금 이제 한 10몇 페이지 정도 이루어져 있고 책마다 다른데요. 처음에 읽어주실 때 저학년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챕터를 하루에 읽어줘요. 이렇게. 그럼 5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아이가 엄마 너무 재밌어 하면 2챕터, 3챕터까지 이렇게 읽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면 아이가 그 다음 내용이 궁금해지니까 혼자 읽기도 하고 아니면 그 다음 날 또 읽어달라고도 합니다. 그런 과정을 몇 달간 거치잖아. 그러면은 어느 순간 아이가 읽고 싶은 책을 가지고 와요. 제가 보니까 저는 처음에 요 시리즈를 이제 시작했을 때 오즈의 마법사부터 시작이 되기는 했어요. 네, 기억나시죠? 근데 지금 아이가 읽는 책은 최근에 아이가 돈키호테 읽고 싶다고 찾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키호테를 하고, 그리고 딸은 비밀의 화원. 네, 왜냐하면 친구가 비밀의 화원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4학년 친구가 이제 각자 자기 걸 읽고, 저는 뭐를 읽고 있냐?
이게 전체가 다 사실 가족 도서예요. 초등학생들이 요 정도 수준 읽으면 정말 이제 고등학교까지 학습에는 진짜 무리가 없을 만큼 깊이 있는 독서가 된 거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이 읽어도 너무 좋죠. 저는 사실 이 책이 별인데 알퐁스 도데의 단편집들로 이루어져 있고 하나의 단편이 굉장히 짧게 되어 있어요. 이 그 작가의 가장 유명한 게 사실은 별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읽는데 굉장히 가슴이 아리다 그래야 되나? 다시 읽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아이랑 읽으면서 제가 한번 읽고 뭐 여기 단어들이 나오는데 노새, 목동 뭐 이렇게 제가 적어놨어요. 애들이 모를까봐 별자리도 알려주고 적막함이 뭔지 그런 거 알려주고 한 번씩 단어도 찾아보고 고전은 슬로우 리딩 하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 별에서는 사실 20살짜리 이렇게 목동과 주인집 그 따님, 저희가 생각하는 그 딸이 나오는데 스테파네트가 나와요. 그래서 이 친구랑의 어떤 아련한 사랑? 뭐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저는 황순원의 소나기가 바로 딱 떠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읽으면서 아이가 요 감성은 사실은 아직 이해하지 못해요. <laughs> 연애를 해봤어야 이해를 할 텐데 그러면서 제가 참 좋았다. 그리고 굉장히 아름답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단편집 역시 한 편이 굉장히 짤막한 글로 되어 있어서 성인 독서를 하시는 분들도 아, 나 어떤 책으로 좀 하루에 조금씩 읽어보지 했을 때 이 책을 가지고 조금씩 읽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랑 그 1, 2학년 때 사실은 제가 동화책으로 이솝우화를 읽었어요. 얼마 전에 스토리텔링 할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솝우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 동물을 가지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대부분 이제 인간사에 대한 얘기를 풍자적으로 설명해 놓고 있는데 1, 2학년 때는 그냥 동화책으로 가볍게 읽더니 아이가 이제 한 3, 4학년 정도 되니까 또 다른 시각에서 읽게 되었어요. 교과서에서도 이제 많이 나와지는 게 그 이솝우화이기도 한데 요런 거 같은 것도 아, 어릴 때 읽을 수 있는 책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책 중에서 제가 그 플란다스개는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근데 혹시 만화 기억나시나요? 그 저의 세대 정도 되시는 분 혹시 기억하실 1980년대, 네, 1980년대 일요일날 TV를 키면 만화가 나오고 항상 그랬거든요. 근데 그 만화를 보면서 너무 맨날 마음이 따뜻하고 그랬는데 저는 막 그 만화 보면서 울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책을 보면 눈물이 나요. 왜냐면 굉장히 디테일한 묘사들이 나오고 그리고 실제로 마지막에 이제 그 파트라슈랑 네로랑 이렇게 죽게 되잖아요. 그것도 너무 슬픈데 그거보다 이 안에서 내용이 그런 게 나와요. 여기에 그 루벤스 작품이 나오거든요. 바로크 시대의 화가인데 루벤스의 작품을 계속 네로가 보고 싶어가지고 이 친구가 성당에 계속 가잖아요. 기억나시나요? 그 성당에 들어가서 보면 천으로 막 가려놓고, 그래서 그 작품 보는 게 이 아이의 꿈이었어요. 그래서 보면서 이 예술 작품에 대해서, 고전은 그런 것 같아요. 예술 작품에 대해서, 또 예술가에 대해서, 또 시대적 배경에 대해서 계속 관심이 확장되는 거죠. 이게 7월 언제 제가 찾아보니까 이 작품에 대해서 이제 화면으로 영상을 보여주면서 클래식 연주하는 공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잘 됐다고 예약을 해놨는데 아이가 그걸 얘기를 듣더니 엄마 다시 읽어봐야겠다고. 왜냐면 한 번 읽었는데 슬펐다 이제 그런 걸 기억하잖아요. 아, 네로가 나오고 파트로스 이런 걸 기억하지만 이제 디테일한 것들을 까먹었어요. 다시 읽어보면서 그렇게 같이 이어주면 아이 정말 인생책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상한 나라 앨리스가 요렇게 있어요. 요거는 다 아실 거예요. 그죠? 근데 혹시 거울나라 앨리스는 아시나요? 이건 모르실 거예요. 작은 아씨들도 지금 비룡소 목록 중에서 1권, 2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영화화된 거는 이제 이 이상한 나라에서 앨리스인데 요거의 속편이 사실 거울나라 앨리스가 있거든요. 근데 이 앨리스 시리즈는 안에 사실 삽화도 너무너무 훌륭하고 이 삽화가가 정말 유명해졌어요. 이솝 이야기도 그렸던 사람이고. 근데 이 앨리스를 읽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이게 아이들 상상력, 요즘에 상상력 얘기 많이 하잖아요. 상상력이랑 창의력에 정말 좋은 도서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여기에 이제 읽으면 안에 약간 언어, 말 가지고 장난하는 언어 유희도 나오고, 그리고 앨리스가 거울 속에 이렇게 뛰어들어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계속 사건 사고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좀 아이가 작아졌다, 커졌다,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아이들이 상상할 수 있는 판타지의 세계들이 나오는데 이게 판타지의 거의 시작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책들도 굉장히 좋았고, 나머지 이렇게 책을 하나하나 막 다 설명해 줄 수는 없지만 한번 이렇게 훑어볼게요. 여기 보면 책들이 두께가 다 달라요. 그리고 출간된 연도가 2003년부터 이렇게 한 권씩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요거는 굉장히 두껍죠. 소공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가격도 13,000원 이렇게 더 적혀 있는데 얇은 거는 10,000원대부터 20,000원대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책이 말씀드린 것처럼 두께에 따라서 아이 읽는 수준이 정해지는 건 아니고 안에 한 챕터를 엄마가 딱 읽어보는 거예요. 다 읽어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먼저 하나 읽어보면 이거 굉장히 쉬운 문체로 소리내서 읽어보면 정말 즉각적으로 알 수 있어요. 써있네? 단어 수준도 어렵지 않네? 그리고 아이가 들어보면 엄마 아직 좀 이해가 안 돼. 어려워하면 그냥 뒀다가 이제 5학년 이럴 때 읽는 거죠. 근데 아이가 읽어봤더니 충분히 읽을 수 있고 쉽네 하면은 이제 그게 두께가 두껍더라도 읽을 수 있는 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난이도로 따지면 성인이 읽을 수 있는, 저희가 이제 뭔가 인생을 더 살고 작은 아씨들을 다시 읽어봤을 때 느낌이 다르고, 또 걸리버 여행기를 읽어봤을 때 또 이제 그때는 그냥 이게 소인국에 갔다가 뭐 이렇게 가서 여행하는 이야기였나 했는데 실제로 역사적인 배경이나 다른 이야기를 알게 되면 완전히 다르게 또 보이고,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읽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리고 저는 이 고전 독서가 주는 힘을 믿고, 그리고 실제로 해보면서도 그 가치를 너무 사실 깨닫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고전서는 이게 아, 내가 이 세트로 갖긴 좀 부담이야. 그러면 한 권 한 권이라도 사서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비룡소 클래식은 이전에도 소개를 드리면서 완역본이거든요. 그래서 동화에서 나오는 이렇게 축약본 형태가 아니라 원래 처음에 만들어진 그 완역본을 그대로 번역한 거고, 번역 작가들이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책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한국어로 이렇게 전달했을 때 전달력이 굉장히 좋구나. 어떤 단어를 선택했는지에 따라 책의 맛이 달라지거든요. 그런 것들이 훌륭했고, 삽화가 역시 여기 삽화가들이 쭉 나오는데 원 제작자 삽화가 그림들이 들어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이렇게 50권으로 총 구성되어 있는데 리딩 가이드가 있어요. 이 가이드에는 작가 소개랑 그리고 실제로 안에 들어있는 어떤 내용들을 중심으로 보면 좋은지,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보면 토론과 질문이라고 있거든요. 아이들이랑 이 책을 읽고 어떤 토론과 질문을 하면 좋은지 그런 내용들이 잘 담겨 있습니다. 전집을 내가 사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면 이거를 얼마나 길게 읽을 수 있을까, 아이가 언제부터 읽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이제 읽기 시작한 거는 3학년 초반 때였는데, 보면서 제가 나중에 약간 후회를 한 건, 1, 2학년 때 내가 들였어서 이렇게 가볍게 쉽게 읽을 수 있는 피노키오의 모험 이런 것들 책이 있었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실. 근데 본격적으로 아이가 혼자 스스로 읽으면서 이 책의 재미를 느끼기 시작하는 나이는 제가 봤을 때 3학년, 4학년이 집중적인 것 같고, 그리고 나면 굉장히 폭넓게 두꺼운 책도 시도를 해보는 게 5학년, 6학년 같아요. 아이가 사실 돈키호테에 대한 정보를 고전 어떻게 읽을까요? 요런 책 같은 거를 읽어보고 엄마 거기 돈키호테에 대해서 책을 막 소개해 놓은 거예요. 저자에 대한 소개도 해놓고, 그런 거로부터 흥미를 가지고 정말 이만큼 두꺼운 책을 또 자기가 읽어봐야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초등학교에 읽기에 약간 이 내용이 이게 무슨 말이지? 인생이 아직 부족하니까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런 내용은 한번 읽고 또 기다렸다가 중학교에 읽고 또 고등학교에 읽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책은 저는 이제 가지고 있으면 보통 다른 책은 정리를 하잖아요. 근데 이 책은 절대 정리하지 않을 책, 그리고 내가 평생 가지고 있을 책, 또 나중에 아이가 더 커서 따로 이제 뭐 나가서 살게 되면 이렇게 나눠서 줄 책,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꼭 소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자, 이 50권의 시리즈는 정가로는 지금 51만 5,600원인데 저희가 30% 할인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링크를 들어가서 보시면 쿠폰 적용 2개 있거든요. 그래서 쿠폰 적용하시고 가격을 보시면 36만 920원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총 300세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이 300세트 중에서 지금 결제 순서로 해서 선착순 50분께 문화상품권 2만 원을 드립니다. 사실 이제 그 7월에 방학도 있고 해서 문화상품권을 가지고 또 서점에 가서 직접 아이랑 책도 또 골라보면 어떨까라는 의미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선착순 50분에 들지 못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뒤에 이제 구매자들을 10분 추첨해서 비룡소의 인기 도서인데 건방이의 건방진 수련기, 그리고 건방이의 초강력 수련기, 요 시리즈도 사실 거의 15만 부가 팔렸더라고요. 인기 있는 도서라 요 두 권을 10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고전서에 대한 얘기를 종종 드리고 있고, 그리고 독서의 가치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 좀 이제 독서도 사실 그 숙련된 독서가가 되려면 제가 봤을 때 한 5년 이상 이렇게 꾸준히 독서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독서를 하다 보면 이 글이 정말 이게 와닿는 글인지 아니면 내가 읽고 다시 별로 보고 싶지 않거나 생각이 나지 않는 글인지는 책을 보다 보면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도 신기하게 책을 읽어주면, 제가 그 꿀벌 마야의 모험을 읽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마야가 뭐 꽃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뭐 본인의 자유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럼 이렇게 글을 보지 않고 듣고 있다가 어떤 포인트 포인트마다 굉장히 궁금해지잖아요. 혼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글에 집중해서 다시 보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아이가 그거를 딱 느끼지는 아직은 못할 거예요. 근데 책 자체가 재밌으니까 그냥 계속 읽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책의 가치를 알고 그리고 진짜 좋은 책을 선별할 수 있는 눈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보물섬이 제일 첫 번째 책이다.
아, 그래.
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어.
애들도, 아, 보물섬도 초등 고학년인가 중학생인가 그 국어학원에서 진짜 많이 해.
<laughs> 어, 음, 음.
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최근에 아이가 그 한 녀석이 논술 다닌다 그랬잖아.
응, 어, 어,
비밀의 화원 마침 그 책을 읽고, 그걸 하는 거야. 근데 몇 주에 걸쳐서 하는 거지.
응, 응.
사실 두꺼우니까.
야, 근데 우리 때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비룡소하고 네버랜드가 사실 양대 산맥이었어.
음, 음, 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되게 좀 힘들었었다?
음, 어.
근데 너 혹시 그 알면 좀 얘기 좀 해줘봐.
근데 내가 봤더니 이제 비룡소와 네버랜드 시공주니어에서 나온 거거든.
어. 응, 좋지.
둘 다 굉장히 훌륭해. 둘 다 완역본에 번역가들도 비등비등하게 훌륭하고 그래서 양대산맥으로 불렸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 책 리스트를 이렇게 보면 리스트가 있거든.
응.
1권부터 이제 50권까지 이렇게 있는데 나 요거 지금 표시해 놓은 것들은 아이랑 이제 다 읽은 거고 나머지를 이제 또 읽고 있는 중인데 요 리스트가 좀 차이가 나는 거지.
응.
세계 명작이 굉장히 많으니까.
아, 나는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어.
계속 새로운 거를, 아니, 새로운 걸 계속 번역하고 있으니까.
응.
그래서 여기 있는 건 거기 없고, 거기 있는 건 뭐 이런 식이라서 겹치는 것도 물론 있고, 그래서 고전에 욕심을 내고 이제 책 읽기를 굉장히 깊이 있게 하는 친구들은 둘 다 갖고 있더라고.
아이고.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네버랜드도 나도 사실은 가지고 있고, 좀 이제 계속 보고 있는 중이지. 그래서 보니까 둘 다 좋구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고, 앞에 머릿말 시작도 되게 좋은데 뒤에 책 설명이 한번 있거든. 책 그 번역가에 대한 설명, 번역한 사람이 이 책이 어떻다, 아니면 저자는 어떻다, 이런 설명이 있거든.
음, 음, 음.
요 설명들을 사실 꼼꼼히 읽어보면 책을 좀 많이 사랑하게 <laughs> 된다니까.
야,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행간이 엄청 넓어가지고 애들, 보기가 편하네.
아이한테 읽어줄 수 있고, 잘 읽혀. 그리고 나는 이게 되게 두껍잖아.
응, 응.
굉장히 무거울 것 같잖아. 근데 요런 얇은 책 같은 건 진짜 여행 갈 때도 가벼워.
음.
책에 그 약간 종이 질이, 요것도 엄청 두꺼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볍고, 그것도 좋고, 안에 이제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저자 설명을 이렇게 듣는 게, 저자의 인생을 아는 게 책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
종이가 가볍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예전에는 저자 설명을 잘 안 봤는데, 아이 책을 보면서부터 저자 설명을 열심히 보기 시작한 거야. 근데 요 고전들도 저자 설명이랑 같이 읽어주면 너무 좋더라고.
음, 음.